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롤크리너TV입니다. 예, 오늘은 오랜만에 이제 제가 무과금을 키우면서 이제 요새는 많이 바뀌어가지고 제니를 쓸 일도 많고 이제 냥다래를 쓸 일도 많아지고 이런 게 많아져서 저는 어떻게 모으고 어떻게 쓰는지, 이거 이제 과금 하시는 분들은 전혀 도움이 안 되겠지만 이제 무과금이나 소과금 하시는 분들은 좀 도움이 됐으면 해서 약간의 팁과 함께 이거를 조금 알려드리려고 해요. 근데 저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거의 한 6개월에서 1년 전쯤에 영상을 찍었던 게 있는데, 그때는 너무 이제 레벨도 낮을 때였고 초창기 때였으니까 거의 변하는 건 없지만, 지금은 그때보다 제니나 냥다래를 쓸 일이 많아졌기 때문에 조금 방법을 바꿔서 이제 좀 수급을 하고 모으고 그렇게 쓰고 있어요. 일단은 설명을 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캐릭터가 보시면은 냥다래가 1200 정도 있고 제니가 40만 정도 있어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요, 거래를 눌러보시면 상점에 판매하기를 눌러보면 이제 카드라든지 이제 펫에 관련된 거, 그리고 다이아몬드 이런 잡템들이 있어요. 저는 제가 쓸 잡템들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 팝니다. 예를 들어서 이 다이아몬드로 뭔가를 만들 때 거의 무과금은 이 다이아몬드로 뭔가를 만들고 할 일이 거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염색도 전 안 해요. 그래서 그냥 이것도 다 팔아버려요. 그래서 무과금은 이걸로 거의 뭔가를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이 다이아몬드도 고급 다이아몬드 아니면 거의 쓸 일이 없어요. 그래서 50개 조금은 갖고 있고 이것도 팔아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에르눔이랑 오리데르코는 갖고 있고 이것도 팔아버려요. 홀그렌의 망치 같은 경우도 팔 수 있는 건 팔고 이제 못 팔게 이제 잠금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이제 창고에 있기 때문에 그걸로도 충분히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건 다 팝니다. 그리고 이런 카드들로 이제 옛날 같았으면 이 카드들을 그냥 저 같은 경우에는 다 팔았어요. 그냥 다 팔고 제니를 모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아시겠지만 각성 카드라는 게 나오면서 이 각성 할 때 저 카드를 분해해야 하고 이제 제니도 많이 듭니다. 저 각성 카드를 분해해서 그 재료로도 이제 각성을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땐요, 일단 첫 번째는요, 내가 갖고 있는 카드를 각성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쓸 카드가 없으면 다 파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예, 기본적으로 멘티스 카드를 끼고 있는데 이걸 먼저 각성시키기보다는, 왜냐하면 각성시키는 영상도 따로 있지만 각성을 할 때 제니가 생각보다 되게 많이 들어요. 거의 뭐 보라 카드 하나 경매로 살 수 있는 정도의 제니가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내가 보라 카드가 기본적으로 이 캐릭터가 딜 캐릭인데 내가 쓸 보라 카드 뭐 스케러커, 마이노로스, 히드라 이 정도의 카드가 없다. 이제 뭐 두 장씩 모으려고 하고 있는데 이제 이 캐릭터도 마이노로스랑 히드라는 한 장씩밖에 없죠. 스케러커는 두 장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쓸 이제 요 세 개를 기준으로 요 카드가 없다 하시면 그냥 다 팔아서 일단 제니를 수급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 카드를 경매를 통해서 사시면 돼요. 그리고 이 경매 말고도 이제 이 카드 조각으로도 살 수 있는 방법은 다 아실 거라 생각해요. 이것도 영상이 있습니다. 찾아보시면 옛날 네 이제 뭐 이 카드 조각 이제 이 보라색 카드 보석과 이제 카드 조각으로 바꿔서 교환하기 누르면 이제 그쪽으로 가지거든요. 해서 이 진귀한 카드 조각 요걸로 해서 자기가 원하는 카드를 한 카드나 한 번씩만 교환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도 이제 보라 카드가 수급이 되니까 일단 내가 쓸 보라 카드가 맞춰지시면 뭐 방어까지 다는 아니더라도 딜적인 부분에서 요 정도가 맞춰지시면 그때는 각성 카드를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라 카드가 수급이 안 돼 있다. 그럼 다 파시는 게 맞아요. 그냥 다 팔아버리는 게 맞아요. 근데 보라 카드가 어느 정도 너무 다 팔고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다 팔아버리셔도 돼요. 이 카드를 수집하는 방법도 있지 않냐. 수집하는 건 어떠냐. 근데 수집은요 너무 미비하게 올라요. 능력치가. 뭐 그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 세지겠지만 무과금한테는 거의 정말 미비하기 때문에 저는 추천드리진 않아요. 일단은 카드를 맞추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이 게임은 이제 악세라든지 악세의 재련 상태 그리고 카드 이걸로 딜이 많이 갈리기 때문에 일단은 보라 카드가 다 맞춰주신 분들은 각성 카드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카드 먹으시는 거를 그게 아니신 분들은 일단 다 파셔서 빨리 제니를 수급하셔서 보라 카드를 먼저 맞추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일단 제니는 그렇게 해서 수급을 빨리 하시면서 우선순위를 정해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냥다래 같은 경우에는 주말이나 이런 이벤트를 할 때 조금 조금씩 줘요.
저는 냥다래를 산 적이 없거든요. 단 한 번도. 무과금이다 보니까. 근데 이 냥다래가 조금 조금씩 모이다 보면 제가 이제 뭐 냥다래 뽑기 영상도 있고 하지만 10,000 정도가 넘어가게 모입니다. 생각보다 빠르게. 뭐 엄청 빠르긴 아니지만 그래도 과금을 안 해도 될 정도로 모여요, 냥다래가. 그래서 모이게 되면 이 소환이라는 게 나타나면서 냥다래를 좀 쓸 일이 생겼는데, 이 소환 외형을 보면 능력치가 생각보다 좋아요. 근데 이 퍼센테이지 능력치가 게임을 초창기 이제 시작하신 분들이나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이 3.5%가 오른다고 별로 안 올라요. 무과금 분들은. 이게 진짜 스펙이 진짜 좋은 사람들한테나 많이 오르는 거지, 너무 그렇게 막 외형에 목숨 걸어서 현질하시면서 하실 필요가 없어요. 예, 막 내 스펙이 낮으면 3%라고 해봤자 얼마 오르지도 않습니다. 뭐 끼고 빼는 게 거의 눈에 차이도 안 날 정도로 그렇게 차이가 없어요. 초창기 땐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이거에 목매서 막, 아, 진짜 갖고 싶다 해서 현질 하시지 말고 그냥 있는 대로 쓰시면 돼요. 있는 대로 쓰시다가 어느 정도 진행하시고 카드하고 어느 정도가 맞춰지면 그때는 이렇게 퍼센테이지가 높은 걸 꼈을 때 좀 많이 올라가는 걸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때 이제 모아둔 냥다래로 뭐 이제 자기가 원하는 의상을 뽑게 하시던지 사시던지 하시면 돼요. 냥다래는 모으는 방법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안 쓰는 거예요. 냥다래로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제껴요. 아무것도 안 합니다. 그러다 보면 냥다래가 생각보다 빨리 모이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이거는 꼭 필요하다. 그래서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다른 건 먹었는데 이것도 뭐 4%씩이나 올라가고 하는데 다른 건 먹었는데 이제 옷을 못 먹었어요. 그나마 이제 데빌 파티를 먹었어 가지고 이거를 끼고 있는데, 이제 그 소환 전에 걸 하면서 다른 거 뭐 등짝이라든지 뭐 이런 건 먹었는데, 연꽃이라든지 이런 거 먹었는데 이 캐릭만, 다른 캐릭은 다 먹었는데 이 캐릭만 이제 옷을 못 먹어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제니하고 냥다래는 저는 이런 식으로 수급을 하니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뭐 물론 다른 방법으로 수급하시는 분도 있지만 우선순위를 정하셔가지고 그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냥다래는 그냥 무작정 안 쓰는 게 최고고, 이 제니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딜에 관련된 보라 카드가 최우선이라 생각을 하고 그걸 어느 정도 맞추시면 그 다음에는 이제 자기가 끼고 있는 카드를, 파란 카드를 이제 뭐 보라 카드는 사실상 무과금이 각성을 해서 이제 레벨업을 하기가 너무 말도 안 될 정도로 어렵기 때문에 이제 파란 카드 쓰시는 거를 각성하시면서 천천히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뭐 사람마다 방법이 다르겠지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